자, 안녕하세요. 흑백게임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이제 어둠 모드가 추가가 되었죠. 어둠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게임으로 보시면은 어려운 모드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가지고 이제 어둠 모드 출시 이벤트 해가지고 이제 스토리를 또 클리어할 때마다 여러가지 또 보상을 지급하게 되는데, 먼저 보석만 보시면은 보석이 처음에 100개, 그 다음에 200개, 그 다음에 300개, 그 다음에 400개, 그 다음에 500개, 그 다음에 600개, 그 다음에 700개, 마지막으로 1000개까지 해가지고 총 3800개의 보석을 얻을 수가 있어요. 전에 있던 그냥 일반 모드의 클리어 조건보다는 무조건적으로 보석을 주는 거는 아니지만, 이번 같은 경우는 토핑 재료를 준다거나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필을 바꿀 수 있는 아이콘을 준다거나, 그 다음에 골드는 너무나도 적지만 코인을 준다거나, 그 다음에 보물뽑기권, 그 다음에 별사탕도 지급을 하게 되네요. 쿠키 커터 같은 경우도 너무 <laughs> 적어가지고 솔직히 별 의미는 없긴 한데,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보석보다는 그냥 이 아이콘을, 프로필 아이콘을 위해서 좀 참여를 한다는 의미를 둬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스토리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존재하게 되는데, 바로 이제 어둠 모드 들어가기 위해서는 일단은 모든 스테이지를 다 클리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3별을 다 못한 데는 열리지가 않아요. 그래가지고 월드맵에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둠 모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에 일반 스테이지처럼 똑같은 개수로 존재를 해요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3별을 다 깼을 때 추가적인 이제 보상을 받게 되는데, 여기는 지금 다 깨서 보지는 못하는데 저는 지금 3까지 지금 밀고 있는데 난이도가 높지는 않더라고요. 전투력을 보시면은 지금 전간 전투력이 19,000밖에 안 되죠. 그래가지고 클리어는 어려움이 없어요. 근데 지금 스태미나 없어가지고 못 깨는 상황이지 전투는 어려운 상황이 지금 아닙니다. 그래가지고 스테이지는 금방금방 밀 수가 있고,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3별 보상이 존재하는데, 처음에는 300개, 그 다음에 500개, 그 다음에 원래는 700개가 존재해야 되죠. 근데 여기는 이제 에픽 쿠키 영혼석을 지급하더라고요. 1챕터에서는 이제 다크초코, 2챕터는 석류, 3챕터는 마들렌인 거 보면은 아마 4, 5, 6, 7, 8도 아마 다른 에픽 영혼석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근데 솔직히 3개를 줄 바에는 그냥 보석 700개를 주는 게 더 좋은데, 왜 저렇게 주는지는 모르겠어요. 자, 그래가지고 여기서도 이제 많은 양의 또 보석을 얻을 수가 있겠죠. 1챕터 같은 경우는 13스테이지, 그 다음에 2챕터 같은 경우는 18스테이지, 3챕터 같은 경우는 25스테이지, 그 다음에 4스테이지, 5스테이지, 6스테이지까지는 28스테이지가 존재하게 되고, 그 다음에 7챕터랑 8챕터 같은 경우는 30스테이지가 존재하게 됩니다. 그래가지고 3별로 클리어하게 되면은 보석을 총 스테이지마다 100개를 받을 수가 있죠. 그래가지고 저 스테이지를 만약에 8챕터까지 8-30까지 모두 다 클리어를 했을 경우 이제 2만 보석을 얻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아까 어둠의 이벤트였죠. 어둠 모드 클리어 조건이 이벤트에서 3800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합치게 되면은 23,800이 되겠죠. 그리고 추가적으로 챕터별로 800개씩 획득이 가능합니다. 3별로 했을 때 800챕터까지, 여기까지는 아니다. 여기까지는 300까지도 갈 필요가 없죠. 300까지 안 가도 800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이라도 더 금방 얻긴 하겠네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얻게 되면은 8챕터당 이제 800개니까 6400개를 더하게 되면은 30,200개로 해가지고 3만개가 넘는 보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지금 보석을 지금 얻을 수 있는 거죠. 3만 개가 넘는 가격은 지금 현금 30만원 돈이 넘는 돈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초반에도 많이 말씀드렸던 거지만 보석은 진짜 많이 많이 잘 퍼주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보석은 모으기는 확실히 쉽긴 쉬워요. 보석 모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대결을 늘려도 되고, 그 다음에 뽑기를 진행해도 되겠죠. 가뜩이나 요새 이제 또 신규 캐릭터인 또 구미호마 뽑기가 생겼기 때문에 걔를 또 얻기 위해서라도 뽑기를 진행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아직 보석은 생기진 않았는데 신규 쿠키는 이런 식으로 생기게 되었습니다. 소문으로는 얘가 돌격형이긴 한데 뭐 엄청 좋다고 하네요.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어둠 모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, 그 다음에 이제 보석을 얼마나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3만 개가 넘는 양의 보석을 얻기 때문에 그걸 얻어가지고 많은 양의 뽑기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